안녕하십니까, 피파 유저 여러분, 보헤미안입니다. 이제 곧 피파온라인 쓰리 서비스 종료가 임박했는데요. 이 시기에 맞춰 얼마 전 넥슨에서는 이피 패키지가 새로 발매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얼마 전 저희 제작진에게 한 통의 제보가 왔습니다. 새로 나온 이피 패키지가 이피 회수용이 아니냐는 의혹의 제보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작진은 과연 그 말이 사실인지 확인하기 위해 직접 이피 패키지를 구매해보기로 했습니다. 우선 여러 개의 이피 패키지 중 가격이 가장 높은 것을 구매해보기로 했습니다. 과연 이피 회수가 사실인지, 사실이면 누가 왜 이런 패키지를 판매했는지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제작진은 가장 비싼 십팔억짜리 패키지를 구매했습니다. 우선 랜덤으로 주는 선수 상자에서는 언뜻 보면 그럴싸해 보이는 레전드 플러스 월드 베스트 선수팩이 나왔습니다. 우리는 놀랍게도 그곳에서 이피 회수범 슈모씨를 만났습니다. 우리는 슈모씨가 혹시 누군가의 사주를 받고 범행을 저지른 것은 아닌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제작진은 직접 슈모씨를 찾아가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아, 질문하지 마세요. 아, 저도 피해자예요. 아, 저도 제 몸값이 이 정도까지밖에 안 될 줄 몰랐어요. 예, 저도 피해자입니다.
슈모씨는 자신의 몸값이 낮은 것에 대하여 괴로운 마음을 제작진에게 토로하며 자리를 피해 어딘가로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저희 제작진은 슈모씨 말고도 또 다른 이피 회수범이 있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십팔억짜리 레전드 사십오 선수팩을 구매해보기로 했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또 다른 이피 회수범 피모씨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아, 이거 확률 아닙니까? 저는 모릅니다. 예, 묻지 마세요. 아, 저는 몰라요. 몰라요. 예. 이거 확률 아닙니까? 확률.
피모씨는 자신도 잘 모른다며 확률인 것 같다고 하며 피모씨 역시 황급히 자리를 피했습니다. 이렇다 할 명확한 답변을 얻을 수 없던 저희 제작진은 직접 N사에 전화통화를 시도했습니다.
예, 낙원반점입니다.
아, 예, 선생님, 그 이피 패키지가 그 이피 회수를 위해서 발매했다는 게 사실인가요?
예?
아, 그 이피 회수 때문에 발매한 게 사실인가요?
뭐, 뭔 회수요? 그릇 회수요? 그릇 회수?
선생님, 짜장면 한 그릇만 갖다 주세요.
제작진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진실은 손에 잡힐 듯 말 듯 더 멀어져만 갔습니다. 그러나 피파온라인 사에서는 내 돈 주고 구매하면서 호구 소리를 들어야 하는 희생자가 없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